Welcome back to Ride Same Today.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구십 전기 에스유브이는 제네시스 브랜드의 새로운 플래그십으로 Neolun 콘셉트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과 실내 혁신으로 눈길을 끕니다. 지브이구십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보다 상위에 위치하며 전기차 시대의 럭셔리 에스유브이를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차체는 전통적인 구조를 벗어난 획기적인 디자인을 채택했습니다. 코치 도어, 즉 뒷문이 힌지 방식으로 열리며 B pillar 없이 탑승이 가능하며 구조적 강성은 보강을 통해 확보됩니다. 이 디자인은 개방감을 극대화하면서도 프리미엄의 위엄을 잃지 않습니다. 파워트레인은 아직 최종 확정되지 않았지만 현대그룹의 M 플랫폼 기반 전기 구동 시스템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에이이 및 미국 시장에서 팔백 볼트 고속 충전 시스템을 포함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피에이 기준 최대 삼백오십 마일, 약 오백육십삼 킬로미터 주행 가능 주행거리도 전망됩니다. 이는 메르세데스 벤츠 이큐에스 에스유브이 등을 뛰어넘는 수준입니다. 디자인 디테일은 미래지향적인 미감을 강조합니다. 전면의 twin line 엘이디 헤드라이트, 닫힌 형태의 crest 그릴, flush door handle, 그리고 후면의 full 광폭 light bar는 모두 Neolun 콘셉트의 특징을 계승합니다. 이런 요소들은 차량의 공기 저항을 줄이며 강렬한 존재감을 만들어냅니다. 실내는 친환경 소재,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에이아이 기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등을 통해 최고 수준의 럭셔리와 확장성을 약속합니다. 특히 이십오에서 이십칠 인치 curved OLED 디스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모티브 오에스, 에이아이 음성 비서, over the air, 오티에이, 업데이트 기능 등이 탑재될 예정입니다. 지브이구십는 편의와 공간성에서도 탁월합니다. 세 줄 좌석 구성으로 최대 육십이 빵피트, 약 천칠백 리터까지 화물 공간을 확장할 수 있으며 프렁크 시설도 제공되어 충전 케이블 등 소지품 수납이 용이합니다. 출시 일정은 이천이십오 년 로스앤젤레스 오토쇼에서 공개된 이후 이천이십육 년 유월부터 울산 전기차 공장에서 양산이 시작될 예정이며 여름부터 인도될 전망입니다. 유에이이 기준 예상 가격은 지브이구십 어드밴스드 약 삼십육만 칠천오백 아랍에미리트 디르함, 고성능 trim은 약 사십이만 이천이백오십 아랍에미리트 디르함입니다. 이는 동급의 이큐에스 에스유브이보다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물론 단점도 존재합니다. 고성능 trim은 조금 낮은 예상 주행거리, 약 삼백이십 마일, 출시 지연 가능성, 그리고 아직 구체화되지 않은 trim별 세부 사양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구십는 럭셔리 전기 SUV 시장에서 정숙함, 기술, 공간, 친환경성, 경쟁력 있는 가격을 고루 갖춘 매력적인 선택지로 떠오릅니다.
전통적인 에스유브이를 넘어 미래지향적으로 진화한 그 모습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이동하는 거주 공간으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